오늘은 거룩한 또한 기독교의 절기 가운데서 매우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부활 주일로 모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념하여 드리는 성탄주일. 근데 무엇보다도 성탄주일만큼이나 기독교의 신앙 가운데서는 부활이라고 하는 이 부활 신앙이 매우 귀중한 것을 여러분들도 다 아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다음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이 기독교의 2000년 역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우리 안에 없었을 것이며 또한 우리도 이렇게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없었음을 우리는 이 시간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주일날 예배드리러 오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또 주일날 예배드리러 오는 것이 믿음의 사람으로서 당연히 지켜야 될 것이라고 여겨지지만 사실 우리가 지니고 있는 모든 일상을 멈추고 예배드리기 위해서 교회에 나오는 일은 그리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일주일 동안 우리는 우리의 육신을 위해서 많은 수고를 아끼지 않았고 그 수고를 아끼지 않았음에 우리는 주말에 가족들과 함께 휴식을 취해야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주말에 더 바쁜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똑같은 시간이겠지만 정말 귀한 시간을 들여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오고 교회에 나왔다는 것은 신앙생활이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삶에게 또 특별한 의미가 있다는 놀라운 증거가 될 것입니다. 간혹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특별한 의미를 알지 못하거나 내가 신앙생활하는 것을 알기는 했지만 그 믿음의 신앙생활의 근본을 상실해버린 채 습관적으로 교회에 나오는 분들도 있긴 합니다.
단순히 교회 생활의 성실성에 관한 문제가 아니라 우리 영혼의 깊이에 대한 문제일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영혼 구원, 즉 삶의 가장 심층적인 차원에서 우리는 논의되어져야 되는 그런 문제의 말씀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런 질문을 드려봅니다. 우리가 매주일 시간을 내서 교회에 나올 만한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우린 전도한다고 이야기하죠. 가서 복음을 전한다고 이야기하는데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왜 당신은 시간을 들여서 교회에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소망의 그 말씀을 들어야 되는지, 그것이 얼마나 가치로운지를 여러분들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 주말은 굉장히 귀한 시간이잖아요. 에너지를 채울 수 있고 또 쉼을 가질 수 있고 관계를 가질 수 있는 가장 좋은 그러한 보장된 시간인데, 그 보장된 시간을 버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기 위해서 우리는 시간을 내서 교회에 나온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가치로운 것인지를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단순하게 예수 믿으면 복 받습니다. 아니면 내가 죽음이 두려워서 사후세계의 어떤 죽음이 두려워서 내가 죽은 다음에 어떻게 될 것인가라고 하는 어떤 철학적 질문을 통해서 우리는 그것이 두려워서, 아니면 외로워서, 아니면 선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교회에 나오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물론 교회에 나오면 죽음의 문제라든지 외로움의 문제라든지 아니면 선한 사람이 되어지는 것은 당연하게 뒤따라오는 것이지만 그것이 교회에 나오는 예수 믿는 본질의 문제는 아닐 것입니다. 이 문제를 진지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교회란 무엇인가에 대한 관심을 우리는 늘 가져야 될 것입니다. 신학적으로 교회는 종말론적 메시아 공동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문장에서는 세 가지 중요한 단어가 들어있는데 종말, 메시아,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종말론적으로 열린 구원 공동체라고 하는 뜻이죠. 구원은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기독교가 말하는 생명은 부활입니다. 따라서 종말론적 메시아 공동체라고 하는 표현은 교회가 부활 공동체라고 하는 뜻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교회란 무엇인가 하는 질문에 가장 정확한 대답은 부활을 증언하는 사람들의 공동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교회의 구성원으로서 기독교인에게서 가장 중요한 것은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마 설교의 모든 핵심도 그곳에 있지 않겠습니까? 그 외의 것들은 부수적인 거예요. 기독교의 모든 전통이 바로 부활을 증언하라고 하는 그 사실에서 시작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 전통이 2000년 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에 관한 성경의 중요한 보도를 오늘 여러분들에게 같이 전하고 나눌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설교의 말씀의 가장 전반적인 이야기는 베드로의 설교로 시작되어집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한 이후에 예루살렘의 한 곳에 주기적으로 모임을 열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이 가장 중요한 절기인 오순절이었습니다. 사도행전 2장에 따르면 오순절 집회에서 제자들은 특별한 경험을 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오순절 성령의 강림 사건입니다. 그들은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열광적인 상태에서 서로 다른 언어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소위 말하는 방언 현상입니다. 그런 모습을 본 예루살렘 주민들은 예수의 제자들이 낮술에 취하고 아무 말이나 지껄인다고 그렇게 조롱했습니다. 술에 취한 상태와 성령에 충만한 상태는 일견 비슷해 보입니다. 양쪽 모두 어떤 다른 힘에 몰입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무당의 접신 상태, 그 현상과도 비슷합니다. 사실 기독교인들의 삶에서 광신적인 상태로 떨어지는 것은 잘못이지만 너무 이성적인 판단과 이해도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인을 향해서 저 사람은 전혀 다른 차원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이렇게 말씀을 한다면 그것이 바로 기독교인으로서 정상적인 것입니다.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라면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겠죠. 매주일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예물 드리는 것도 세상 사람들의 판단에서 보면 매우 납득되지 않는 어려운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오늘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반론을 펼칩니다. 술에 취한 것이 아니라, 술에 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에 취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베드로는 구약 욜로서 2장 28절 이하를 인용하는데 사도행전 2장 17절이 이렇게 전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구약의 선지자들은 다 하나님의 영에 충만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미가서 4장 3절은 이렇게 또 말합니다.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에 이를 심판하며 먼 곳 강한 이방 사람을 판결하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아멘.
여러분, 선지자의 설교는 함부로, 아니 제정신으로 할 수 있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만 해도 이야기들이 너무 복잡하지 않습니까? 정치적인 이데올로기를 통해서 누가 주적이냐, 그런 공연한 말싸움으로 트집잡기로 배울 대로 배운 사람이 정치적 공방들로 점철되어 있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대에 미가 선지자의 설교가 어떻게 들리겠습니까? 베드로는 말합니다. 일단 우리들은 술에 취한 것이 아닙니다. 구약의 선지자 요엘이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영에 충만한 것이라고 말한 뒤에 오늘 설교 본문인 사도행전 2장 22절부터 본격적으로 설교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멘.
기독교인들을 술에 취했다고 조롱하는 예루살렘 주민들이야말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른 것이라고 그렇게 비판합니다. 23절입니다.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어 못 박아 죽였으라.
여러분, 법 없는 자는 여기에서 이방인 로마 총독 빌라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이 말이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뼈아픈 대목이지요. 아무리 예수의 언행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도 유대교 최고 법정인 산헤드린이 이방인의 법정에 예수를 넘겼다는 것, 유대인으로서는 매우 부끄러운 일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예루살렘 주민들을 비난하기 위해서 지금 설교하는 것이 아닙니다. 24절 이하에서 정작 하고 싶은 말을 하는데 하나님이 예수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다. 아멘. 시편 16절 8절 이하를 인용하면서 유대인들이 존경에 맞지 않는 다윗이 예수님의 부활의 미래를 내다보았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다. 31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으리라 하더니. 아멘. 음부에 버림을 받지 않는다는 것이잖아요. 죽음의 세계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뜻이잖아요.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않는다는 말은 완전히 새로운 존재로 변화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기대할 수 있는 것과 질적으로 다른 생명입니다. 이게 예수 부활이 가리키고 있는 핵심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손에 잡히지 않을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설교 말씀을 들으면 맞아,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것을 내가 어떤 언어로 바꿔서 누구에게 전하려고 하면 쉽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믿음 생활하는 그리스도인들을 포함해서 현대인들은 생명을 주로 생리적인 현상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숨이 끊어지면 모든 것이 끝난 것으로 여깁니다. 기독교의 부활신앙을 미몽적인 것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이런 주장이 과학적이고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것 같이 들리겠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생각은 생명을 평면적으로 보는 것입니다. 인간의 생명에는 의학과 생물학과 물리학으로 다 추적할 수 없는 놀라운 깊이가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단순히 객관적이고 과학적이고 합리적이라고 하는 말로 계량화하고 규정하고 계산하는 것은 교만일 수 있고 어리석음일 수 있습니다.
그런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이날에 함께 모여서 이 공간 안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다고 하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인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우연한 어떠한 일이 계기가 되어서 우여곡절을 거쳐가면서 오늘 이 시간, 이 자리, 이 공간 안에 맑은샘교회 안에서 우리가 같이 서 있다는 사실은 놀라운 일이죠. 사람이 만나고 헤어지는 일은 무수히 반복되어지는 우연인데 하물며 생명현상이야 오죽하겠습니까? 죽음으로 우리의 몸이 지구 안에서 원수로 해체되겠지만 우리가 다 풀어낼 수 없는 비밀한 방식으로 우리의 전혀 새로운 생명으로 변화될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우리의 미래가 종말을 향해서 열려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차원으로 완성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것이 바로 기독교의 부활신앙입니다. 초기 기독교인들은 예수에게서 그것을 경험합니다. 생명이 완성될 종말이 이미 자신들의 현재에 들어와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고백합니다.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산다는 말의 그 의미를. 그것을 경험했기에 그들은 그 외에 다른 것에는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다는 것이지요. 이전에는 절대적인 규범으로 작동했던 율법으로부터 이제는 자유를 얻었습니다. 로마의 그 큰 권력까지도 넘어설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2장 32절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아멘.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아멘.
아멘.
여러분, 부활의 증인으로 사는 것이야말로 바로 기독교 신앙의 본질이며 기독교인의 정체성이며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으로 산다는 베드로의 고백은 낭만적인 고백이 아닙니다. 고대 사회에서 증인으로 사는 그 역할을 한다는 것은 목숨을 담보하는 역할입니다.
목숨을 내놓고 나는 증인을 서는 것입니다. 증인이 된다는 것은 법적인 책임을 진다는 의미입니다. 요즘의 법정에서도 증인은 중요하게 다뤄지고 있지요. 증인들은 위증의 경우에는 처벌을 받겠다는 선서를 합니다. 여러분, 청문회에서 우리가 확인한 바이지만 증인 선서를 했다고 해서 모두 솔직하게 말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위증으로 형사고발당한 사람들도 여럿 있습니다. 예수 부활의 증인이라고 하는 베드로의 진술은 예수 부활에 자신들의 영혼을 건다는 의미입니다. 법정이나 청문회 증인으로 나서려면 그 사건을 직접 경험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부활 증인이 되는 것이죠. 부활을 직접 경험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머리가 좋거나 말재주가 있는 사람은 직접 경험하지 못해도 어느 정도까지는 그럴듯하게 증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이 직접 경험한 사람인지 아닌지 구분할 수 있는 기준은 그 사람의 증언이 디테일에서도 확실한지를 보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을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 생활이, 우리의 믿음 생활이, 우리가 주님 앞에 함께 나와서 이렇게 시간을 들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이 시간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을 경험하지 못한다면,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경험하지 못한다면 그 누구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부활의 증인이 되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났다는 사실만 하나의 정보로서 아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부활의 디테일한 그 사실을 아는 게 중요한 것이죠. 부활만이 아니라 다른 기독교의 신앙도 세부적인 것을 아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지 못하면 기독교적인 삶의 능력을 확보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교수가 자신이 가르치는 전공 과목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구체적으로 설명하지 못한다면 자신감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부활의 깊이를 알 수 있을까요? 부활의 그 구체적인 것을 어떻게 우리는 알 수 있을까요? 그래서 부활의 능력을 실제로 경험할 수 있을까?
최소한 기독교의 자체를 공부하는 것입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그럴 기회를 얻지 못하지만 일단 세상살이에 쫓기기도 하고 시간이 있어도 공부할 마음을 내지를 못합니다. 그 이유는 기독교 신앙을 그냥 삶의 도구로 여긴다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교회에 나올 만한 가치가 있느냐? 습관적으로 나오기도 하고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나오기도 하지요. 신앙을 삶의 한 방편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이런 정도로 신앙생활에도 저는 좀 괜찮다고 생각해요. 선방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기는 힘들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음악 콘서트장에 자주 가는 사람과 콘서트장에서 직접 음악을 연주하는 사람 중에서 누가 음악의 디테일에 강할까요? 모두가 기독교 신앙의 전문적인 연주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담임 목사로서 모든 신자들에게 그걸 강력하게 요구할 수도 없습니다. 교회에 발을 걸치고 있는 것만으로도 매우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좀 더 교회 공동체 안으로 깊이 들어오는 것도 좋습니다. 각자 형편에 따라서 신앙생활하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부활의 증인이 되려고 한다면 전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부활의 영성의 깊이로 들어가라고 하는 사람은 기독교 신앙의 깊이로 들어가는 공부를 해야만 할 것입니다. 여러분을 귀찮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신앙의 능력에 들어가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연주자가 되기 위해서 고단한 연습을 필요로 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음악의 세계에 들어간 사람은 음악이 주는 자유를 얻는 것처럼 부활의 신앙의 세계로 들어간 사람은 부활 신앙만이 허락하는 삶의 자유와 삶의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기독교 교리는 문자나 이론에 머무는 게 아니라 삶의 능력을 반드시 수반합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베드로는 다윗의 시편 16편 8절 이하를 인용했다고 그 앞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아멘.
여러분, 그 내용을 다시 기억해 보십시오. 그것이 바로 부활 증인에게 주어진 삶의 능력인 것입니다. 죽음의 세계로 떨어지지 않고 새로운 생명으로 변화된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우리가 새로운 생명으로 변화된다는 사실보다 더 큰 위로가 되는 말씀은 이 세상 그 어느 곳에도 없을 것입니다.
위로가 된다는 것은 삶의 능력이 된다는 것이요, 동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설교에서 위로받는다는 것은 곧 삶의 능력을 얻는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월급을 200만 원 정도밖에 받지 못하면서 힘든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 있다고 합시다. 그리고 많은 월급을 받는 사람이 부럽겠지요. 회사에서 높은 자리에 오른 사람이 부럽겠지요. 그런데 회사의 운영 방침이 바뀌어서 높은 자리에 있거나 낮은 자리에 있거나 상관없이 모든 직원들이 시간당 3만 원씩의 임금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에게 이런 변화가 큰 위로가 되고 삶의 능력이 됩니다. 부활의 생명의 전적인 변화라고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 그걸 아는 사람이라면 이미 지금 능력 안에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문제는 그게 실감이 여전히 가지 않는다는 데에 있는 것이죠. 누구나 시간이 흐르면 차이가 있겠지만 다 죽습니다. 속히 그 순간이 우리에게 올 것입니다. 우리가 죽음으로 다 변화될 것입니다. 절대적인 변화죠. 돈이 많은 사람이나 없는 사람이나 아무런 차이 없이 모두 소멸의 과정으로 들어갑니다. 부활의 실감이 안 가면 일단 죽음을 생각하십시오. 부활은 절대적인 사건이 죽음마저 넘어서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변화되는 사건인 것입니다.
아멘.
저는 이것을 근원적인 위로라, 삶의 능력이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2000년 전 원시 기독교의 원초적인 신앙 고백을 전해들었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이 일에 증인이로다. 여러분, 이 고백이 여러분의 가슴을 뛰게 하고 여러분의 심령을 울게 하고 여러분에게 감동이 있게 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분명하게 양심적으로 소신껏 확실하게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의 이런 외침을 여러분의 영혼에 깊이 받아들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 세상 다른 사람을 부러워하지 않고 또한 두려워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모든 초기 기독교인들처럼 남은 인생을 예수의 부활의 증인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아멘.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